시집만이 웬일이냐?
기생 불러 수청하고
주제물로 수척하고
장부 소일하자고
자연거 토이자고 욕해라.
여쭈어라. 예. 풀어줄 것인가? 아따 사또! 일로 오셔. 오늘 밤 내가 확 불사질러 버릴란게.
장군님이 오시기만을 일편단심 기다렸사옵니다.
근데 이 눈에는 저기 저것이 안 보인단 말이냐? 저것이 눈 속에 핀 한 송이 매화되냐?
호박꽃이요.
야, 이 성경에 기약 끄고
반갑구나. 해지기를 기다리니
석양이 다 져간다.
석양이 다 져간다. 석양이 다 져간다.
일어나 임마.
도둑이야!
나 도둑 아니요.
그럼 무엇이냐?
나 걸덕새요.
이게 몹쓸 귀신이 붙었으니 폐가 망신하리라. 아니, 내 이 괴를 당장 불사질러 버려야 되겠다.
아이고, 이제 화장을 하는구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 괴에 업귀신이 있어. 우리 식구 먹고 입고 하는 업괴일세. 이 괴를 태워버리면
하나, 둘, 셋!
허이야리야. 자, 있는 자, 없는 자, 가진 자, 못 가진 자.